레이 다운타운에 위치한 캘리포니아 마켓 센터에서는 오늘 입양이 가능한 안락사 직전 구조된 강아지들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됐습니다. 에스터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아지 보호 단체 웨이슨웍스는 오늘. 강아지 친구를 찾는 주민들을 위해 강아지 입양 보내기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Adopt in the future, definitely. Um, I think it's really important with all the stray animals to adopt. I love pipples. I couldn't say more good things about them, and hopefully one day I'll be able to adopt one from Wags and Walks. Wags and Walks는 전 주인으로부터 버림을 받았거나 동물 보호소에서 머문 기간 동안 가족을 찾지 못해. 안락사 대상에 올라 있는 강아지들을 구조하고 다시 새 집을 찾아주는 단체입니다. 현재 웨익스 왁스를 통해 새 친구를 입양한 연예인 중 TV쇼 호스트 조지 로페즈와 프로풋볼 선수 톰 브레이디도 포함돼 있습니다 오늘 행사에 참여한 주민들은 강아지를 안아주고 쓰담아주는 시간을 가졌으며 최근에 몸이 많이 아픈 강아지 친구를 할수 없이 안락시킨 한 부부는 강아지 친구들을 만나러 약 2시간의 트래픽을 뚫고 왔다고 설명했습니다. 강아지들을 오늘 당장 입양할 수는 없었지만 입양에 관심 있는 주민들은 행사에서 강아지들을 만나고 입양 과정에 대해 배우면서 입양 신청서도 작성했습니다. 현재 입양이 가능한 강아지들의 사진과 이름은 모두 단체 웹사이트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LATEN PRIME NEWS 에스터입니다